학과 구조조정 자료 공개 요청, 구성원과 논의 없는 학과 구조조정안 거부, 대학교육 상품화 중단 기자회견문. 이번에도 어김없이 학과 구조조정안이 발표되었다. 지난 몇 년간 진행된 학과 구조조정 방식과 마찬가지로 구조조정안이 나오기까지 논의 자리에 학생들은 없었고 학생들의 의견은 배제되었다. 학교는 안을 발표한 후 소통을 이야기하며 학생들과의 회의 자리를 뒤늦게 만들었다. 약 오십 분의 시간 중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의 시간을 학교의 안을 설명하는 시간으로 마련하였고 약 이십 분 정도 학생들의 의견을 제출할 수 있었다. 한 학과의 구성원들의 미래가 걸린 중요한 사안에 대한 소통을, 소통을 위해 약 이십 분간의 시간이 주어졌다. 우리는 이 회의가 과연 진정한 소통을 하기 위한 자리인지 의문스럽다. 또한 공문이 전달된 후 여러 차례 학교 본관에 찾아가 자료 요청을 하였으나 어떠한 자료도 제공하지 않았고 학생들의 요구를 어떻게 수렴할지에 대한 논의 없이 우선 회의를 진행하려고 하였다. 이러한 모습은 비민주적, 일방적인 학생행정이란 딱지를 떼기 위한 퍼포먼스에 지나지 않는다.
학생들은 학교가 마련한 회의 자리의 불합리함을 지적하면서 진정한 회의 자리를 마련해달라는 요구안을 전달하였다. 그리고 다음날 시월 육일에서야 학생회장을 불러서 학문 구조 개편안을 전달하였다. 학교에서 받은 학문 구조 개편의 판단 준거에는 단위 학문 구조 간의 유사성 및 융복합을 통한 시너지 효과 창출 가능성과 학과 전공의 규모 등의 이유가 나열되어 있었다. 학교는 지난 몇 년간 교수 충원 요구나 학과 커리큘럼 변경 등 학과 내부의 여러 가지 노력에도 불구하고 학과에 아무런 지원도 하지 않았다. 구성원들과 함께 학문에 대한 진지한 고민 없이 단순히 몇 개 학과를 합쳐서 한 학과의 전임교원 수를 많아 보이게 하고 학과의 규모만 키워 외부 언론평가 순위를 올려보겠다는 학교의 생각이 진정한 학교의 발전인가?
동국대의 미래는 우리 학생들에게 달려있고 학생